안녕하세요. 토토리 튜브의 첫째 토토리예요. 오늘은
카메라맨 둘째 토토리입니다. 이따가 체인지할 거예요.
오늘은 신상 슬라임 가져왔습니다. 오늘은 한번 리뷰를 해볼게요. 그 전에 예전에 산 슬라임들을 리뷰해볼게요.
아니 그렇게 여자 아니야. 일 년 전에 한 것도 아니고.
쭉 얘는 좀 댕댕한 면이 있는데 전에는 엄청 댕댕해가지고 똑 이랬거든요. 근데 요즘은 쭉 늘어나요. 치즈. 주먹밥. 전 요즘 얘가 너무 좋아요. 부드럽고
하지만 좋다면서 별로 쓰지 않았다고 합니다.
부드럽고 굉장히 잘 늘어나고 저 이거 좋아해요.
아씨. 아. 헤이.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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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손가락 치워.
힝. 잘 나오고 있었는데. 언니 해.
근데 얘가 아쉬운 게 기포 소리가 안 나요. 잘 안 나. 그 다음은 반짝이 슬라임.
언니 카메라에 반짝이가 들어오는 거 아, 안 들어오는데?
잠시만요. 어, 물풀 떨어졌다. 보이니, 보이시나요, 반짝이들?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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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옷밖에 안 보여. 어, 언니 너무 가까이 왔어.
반짝이 보이시나요, 혹시?
네, 보여요.
자, 다시 할게요.
이 역할 해보세요.
아니, 어깨는 좀 나중에 합시다. 리뷰 좀 합시다. 자, 바풍 해볼게요. 네, 통이 떨어져 나갔습니다.
왜 이렇게 우당탕탕해?
<laughs> 사고 많이 치는 편. 얘는 완전 좋아요.
언니, 이제 제발 역할 해보세요.
근데 아쉬운 게 댕 업그레이드를 하려면 따뜻한 물이 있어야 되는데 물이 있어요.
우리 집 물이 따, 따뜻한 게 없는데. 언니, 엄마한테 가서 따뜻한 물 좀 주라 그래.
이따가 따뜻한 물 받아올게요. 둘째 토토리가 하고 있을 때 제가 가져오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유니버스. 아, 여기서부터는 한번 둘째 토토리가 해볼게요.
응?
자, 체인지 들어갑니다.
여러분, 이게 우리가 오늘 산 신상 아닐 수도 있는 신상이고요. 자, 요것도 반짝인데 반짝, 반짝이 잘 보이세요? 아!
네, 우당탕탕이네요.
반짝이 보이시나요?
위에 있으면 어떻게 봅니까?
반짝이 보이시나요?
털만 보여요.
뭐라고요?
털만 보여요. 한번 제가 가까이 가볼게요. 반짝이.
너무 예쁘죠, 여러분? 사실 이건 언니 돈인데요. 언니가 사고 싶어서 산 거고요. 이렇게 해주세요.
어디서 감히.
자, 그러면 제가 바풍을 못하거든요. 바풍 해볼게요.
걔 쟁쟁해서 안 될 텐데.
어이? 아니?
엄청 댕댕하죠? 꼼지락. 꼼. 네.
안 되네요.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얘가 꼭 몇 번 해야 해요. 뭐지? 어. 근데 얘가 손에 안 묻어서 좋아요.
쟁쟁하니까 안 묻죠.
네, 이렇게 쟁쟁하고요. 얘는 자, 다음 마지막 리뷰. 어, 그럼 마지막에 할 거예요.
대왕.
아! 언니 이거 뚜껑이 잘 안 달리, 안 닫혀.
와우.
자, 마지막. 어, 이게 제, 저희가 야광이 아니었다면, 아, 이게 뭐야. 그냥 큰 거네 하고 지나쳤을 텐데요. 야광 피텐트 바풍 슬라임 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제목이 슬라임 이름이 이렇게 해가지고 어머 이거 사야 해 했어요.
저기,
왜요?
저기 아까 전에 위에 놔가지고 안 보이는데요. 얼굴까지 보이게 드릴까요? 그러면 책상이 안 보이는데.
얼굴까지 그냥 보여줘요.
극한 직업이군요. 그냥 이거만 놔. 위에서 말고 아래서 해주세요.
냄새를 왜 맡으십니까?
아까도 맡았어요. 촬영하기 전에도.
걘 될 거예요.
음.
바풍이라니까. 안 되는데. 업그레이드는 한번 요따가 해볼까요?
어, 그래요.
이 품. 전, 전에 슬라임을 이 슬라임 샀었는데 이상한 냄새가 나가지고 버렸습니다. 바로 어제.
아니, 저는 바풍이에요.
너무 패대기 치는데요.
아, 진짜. 이제 업글을 하고 싶어요.
네. 그러면은 제가 물을 받아오겠습니다.
촬영은요?
그때 토토리 씨가 잠깐만 하고 있어주세요. 물 받아올게요.
잘 보이나? 엥? 안 돼! 잘 안 보, 아, 아이.
물 받아올게요.
아유. 아, 저건 너무 커가지고 이만큼만 잘라봤는데요. 여러분. 아니, 저희가 준비성이 없어가지고 시청자, 시청자 여러분이 좀 많이 답답하실 것 같기도 하고 재미없으실 것 같기도 하고 이상한 거. 시청자 여러분은 이 영상이 <laughs> 안돼! 이거 바쁜 도장 바, 바, 안 됐네요. 아니, 요즘에 하는 사람이 이렇게 작을 리가 없잖아요. 아까 보일 때 보면. 아니? 네, 아까 빼던 슬라임을 다시 가져왔는데 차트가 왜 안 오는지 모르겠네요. 응, 발처럼 가져왔어?
물을 조금 받아왔습니다. 요게 조금만 실험해볼게요.
아, 네.
얘로. 더 양이 많은 걸로 실험해보겠습니다.
아영아, 아이나,
어?
응?
우리 한시, 응, 응,
저기 근데 아빠 촬영 중인데 본명을 본명을
응, 응,
촬영 중이었는데
응?
응, 응, 야.
따뜻한 물 맞나요?
차가운 물밖에 안 나오더라. 제일 따뜻한 물로 가져왔어. 조금만 실험해볼게요. 요만큼, 요만큼의 시, 아, 좀만 더.
생각하는 것도 가져가. 자, 물풀도 조금 넣고
이제 물풀 넣어볼게요.
새 거 사왔습니다.
오늘 문구점을 쇼핑했어요.
쇼핑 좀 하고 왔어요. 좀만 넣어.
아, 내 건데 왜 언니가 정해?
슬라임은 내 건데.
응. 에이, 물풀 다 묻었어. 괜찮지, 언니? 원래 이런 거지?
제가 좀 해볼까요?
아니요. 저 지금 손에 물, 물, 물 묻어가지고 손.
아니, 일단 여기다가 넣어봐, 넣어봐.
와, 느낌 좋아졌어요. 좀만 더 넣어봐도 될 것 같아요.
네.
이만큼?
그래. 제가 좀 하면 안 될까요?
점심으로 볶음밥은 밥은 좀 적어가지고 그냥 스파게티 해줄게.
저 지금 손에 묻었는데. 어?
로제 스파게티로.
어?
그게 더 좋았지요.
저도 좀 할래요. 촬영 좀 해주세요. 저도 좀 할게요.
잠, 잠깐만요. 저 손 씻고 오고요.
네.
잠깐만요. 액티베이터 좀만 더 넣, 좀만 넣을게요. 아, 아, 언니 열어줘.
자, 잠시 이상한 촬영이 되겠습니다. 오씨, 끈적해.
네.
저도 손 씻고 와야겠습니다. 한동안 조용할 거예요, 아마.
어, 여러분 이거 진짜 느낌 좋아졌어요.
안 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손 씻고 올게요.
언니가 먼저 씻고 와.
어.
한동안 조용하면 안 되니까 제가 잠시 혼자서 해보겠습니다. 와, 그래도 미끄덩미끄덩 하, 하는데도 좋아졌네요.
둘째 토토리 씨, 손 씻고 오세요.
아, 벌써 너무 대충 씻었는데요?
액티베이터 통도 닦아주겠습니다. 액티베이터는 참고로 액티베이터도 새거 제가 열어볼게요. 넣어주겠습니다.
나오나요?
왜 안 나올까요?
줘봐.
부어보겠습니다.
좀만 부어. 망하면 언니 탓.
진짜 조금 부었습니다.
다 왔어요. 이제 만져볼까요?
제 차례예요.
언니 나도 이따가 또 체인지 해줘.
음. 자,
언니 그냥 이렇게 촬영해도 될 것 같은데.
조물조물 해볼게요.
한번. 언니 손 나왔어.
조물조물 해봤습니다. 어? 더 댕댕해지는 듯한 느낌은 뭘까요?
네? 물풀 좀만 더 넣어볼까요?
아니요, 좀 적셔봅시다. 이렇게 반죽을 계속 해볼게요.
망하면 안 되는데.
물티슈로 손 좀 닦고.
왜 벌써 팔이 아프지?
잠시만요. 제가 재료를 가져, 제가 도구를 가져오겠습니다.
따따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따따따. 얘가 너무 반쪽이. 오우, 너무 있어. 안녕?
여러분, 큰일 났습니다. 도구가 안 보이네요.
어? 언니 들고 있어봐. 내가 찾아볼게.
분명히 숟가락이 있었던 것 같아요. 굳으면 안 되니까
언니 촬영하고 있어봐.
손반죽 조금 하고 있을게요.
진짜 숟가락이었어?
열심히,
아니 숟가락이 두 개나 있었는데?
열심히 반죽, 반죽.
숟가락이 둘 다 없어?
응, 없어.
응? 언니?
적시고 말랑말랑.
진짜 큰일이네.
저희가 하는 억갈은 왜 다 망할까요?
어?
새 건데 이 슬라임.
응? 뭐지? 얘가 이겼어? 야, 아예 묻었어.
이왕 이렇게 된 거 예전에 저희가 만든 슬라임 먹 살려보겠습니다. 녹았어요. 음, 얘는 좀 넣어두자. 자, 반신욕 하세요. 반신욕.
느낌 좋다. 근데 좀 더 동결해진 기분이 드네, 진짜. 와, 진짜.
가져왔습니다. 얘 한번 봐볼까요? 이건 참고로 제가 만든 슬라임.
언니, 바닥에서 해줘.
얘 굳었습니다.
언니, 더 아래. 어.
굳었습니다.
아이고, 덥어.
젤리네요.
먹을 수 없는 일이야.
얘는 어쩔 수 없습니다.
언니 주인공이야.
얘는 죽었습니다. 사망입니다.
그냥 화면 만져도 될까요?
얘도 굳었네요. 내 첫 번째 슬라임인데 어쩔 수 없습니다. 갔습니다. 슬라임들이 대부분 굳었네요. 어, 통, 통 생겼다.
여러분,
클라우드 가져왔습니다. 클라우드.
여러분 지금 시간이 좀 많이 오래돼가지고 이 탄으로 돌아갈게요.
아니야! 그냥 해도 돼!
왜? 아, 언니.
진짜 왜 안 나와?
여러분, 이 탄으로 돌아갈게요.
어떻게 많이 부었어? 어떻게 많이 부었어?
진짜?
괜찮아. 살릴 수 있다.
물이라고 생각해.
살릴 수 있다.
네, 잠시 초, 첫째 스토리가 이상한 걸 하고 있는데요.
내 클라우드 슬라임 살릴 거야. 액티베이트, activator 넣었어. 살릴 거다.
잠시 삐.
뭐해? 살렸습니다, 여러분.
언니 안 보여.
살렸습니다.
언니 너무 잘 보여. 너무 가까. 언니 안 보여. 안 보여.
살렸습니다.
안 보여.
살렸습니다. 여기.
아, 아 진짜 뭐 하는 거야.
초점, 어, 여기 잘 보인다.
어, 거기 잘 보여. 언니? 아예 안 보이는데? 손밖에 안 보여. 손 조금. 언니 손이 조금밖에. 언니 이제 손도 안 보인다고.
여기?
아니요.
여기?
음, 여기 여기.
여기?
아니 여기 여기. 아, 요, 어 그래.
살렸어요.
어휴, 언니 안 보여.
살렸어요.
좀만 더 아래.
여기라며. 아래?
좀만 더 아래. 왜 자꾸 위로 올라가려 해.
여,
어,
아예 통에 넣었습니다.
언니 너무 가까이 보이는데? 뭐지?
굉장히 신이 났습니다. 저쪽에
어, 어깨 하는 거는 이 탄에서,
돌아갈게요.
이 탄에서 알려드, 이 탄에서 결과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면 구독, 좋아요 꾹꾹! 안녕!
안녕!
아, 언니.